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 승소 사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조합장 해임 사건. 근데 이 사건은 조합장이 해임된 건 아니고 조합 이사들이 해임이 된 사건으로 일부 소수 조합원이 소수 조합원의 발의에 의해서 조합장이 요청을 했고 조합장이 총회를 개최해주는 약간 특이한 사안입니다. 이 사건에서 상대방은 세 개의 주장을 했습니다. 이사회 결의를 거치지 않은 총회 결의 유무, 조합원 발의에 의해서 조합장이 해임안건을 상정한 경우에 도정법 43조 사항이 적용될 수 없는지 여부, 그리고 총회 책자 발송 전에 사전투표 문자를 보낸 것이 잘못됐는지 여부, 그리고 해임 사유가 존재해야만 비로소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상대방은 주장을 했고, 법원은 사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주장한 대로 판단이 됐습니다. 조합장 해임총회를 방어하는 근본적인 그 방어의 가장 큰 판례가 하나 뭐냐면, 상대방이 주장하는 하자가 과연 이 선거 자체의 공정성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렇게 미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 하자로 인해서 이 총회 절차 자체를 다 무효로 볼 수 없다라는 아주 기본적인 판례가 있습니다. 제가 해임총회를 방어하는 데 가장 큰 법리로 사용하는 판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판결에서도 그 판결이 계속 나옵니다. 이사회 결의를 거치지 않은 것, 이것은 어떤 것이냐, 이걸로 무효가 될 수 있느냐, 여기에서 이사회 결의를 거칠 가능성이 없다. 왜냐? 이사들이 해임되는 총회인데 이사들이 동의를 해주겠냐? 두 번째, 이것은 조합장이 개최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소수 조합원의 발의를 받아서 조합장이 개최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사회 결의의 하자는 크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고, 법원이 그대로 결정문에 그렇게 써놓습니다. 두 번째, 43조 4항, 이 조항의 주장 자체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적용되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야, 해임총회에서 소수조합원의 발의에 의해서 조합장이 진행하는 것인데 왜 적용되지 않느냐? <laughs> 법원도 여기에 대해서 한 세 마디로 그냥 딱 끝냈습니다. 적용된다. 적용된다 라고 하고, 총회 책자 발송 전에 사전투표 문자를 보낸 것이 과연 하자인가? 이게 법원에서는 하자, 사소한 하자라고 평가를 하고 이 정도로 무효로 볼 수 없다라고 하는데 이건 하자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공고는 통상적으로 공고는 14일, 그리고 통지는 일주일 전인데 총회 책자 통지는 공고 시에 전자투표 문자를 보냈고 그리고 총회 책자를 보낸 것이거든요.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 하자는 아닌데 상대방이 주장하니까 적법하고 대신 하자라고 하더라도 총회를 무효로 할 만한 하자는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해임 사유가 없었다. 해임 사유가 없었다. 대부분의 변호사들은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힘을 줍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이제 실력이 없다는 것을 표하는 것입니다. 해임 사유는 해임총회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장과 조합 임원의 관계는 위임관계이고 신뢰관계가 깨어지면 사유와 상관없이 곧바로 해지가 됩니다. 그 신뢰관계가 깨어졌다라는 것은 해임 사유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과반수 의결을 받았는 자, 이걸로 이제 평가를 하는데 과반수를 받았다고 한다면 법원은 이제 더 이상 신뢰관계가 회복될 수 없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법원에서는 조합 임원과 조합 사이의 관계는 민법상 위임관계에 해당하고 각 당사자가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으므로 신뢰관계가 파탄되어 조합원 다수가 새로운 임원을 선출하기를 원할 경우 조합원 총회에서 다수의 의사에 따라 언제든지 현 임원을 해임하고 다른 조합원을 임원으로 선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타당하고 현행 도정법 43조 상황은 해임 사유에 관하여 아무런 제한을 두고 있지 않다. 설령 조합장 간의 해임 사유를 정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합원 총회에서 조합 임원의 해임을 결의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이런 점들 구구절절하게 제가 반박을 해서 아주 기분 좋게 12월 30일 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띠링띵 해서 승소 판결이 왔습니다. 조합장 해임, 해임총회는 저에게 맡기시기 바랍니다. 권형필 변호사입니다.